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 꼭 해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광고는 한 30초 이상 봐주시고 또 본 영상물을 가능하면 끝까지 다 봐주시면 저희들이 이 유튜브 불교대학을 운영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공부 잘하는 비결 1등의 1등도 가능한 11가지. 예, 무일의 공부 잘하는 비결이라 했는데 여기서는 제가 다 하니까 아마 무일은 빼고 공부 잘하는 비결이라는 주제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내용 중에 들어 제가 영어로 얘기를 할 텐데 이 영어 번역은 이 내용을 보신 충남대학교 박영희라는 노 교수님이 이걸 영어로 번역을 해 주었습니다. 예, 첫 번째입니다. 공부 잘하는 비결, A Secret Way of Study. 공부 잘하는 비결 첫 번째, 상상성공, 성취를 상상하라입니다. Just imagine achievement. 예, 먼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내용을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십시오. 그리고 매일 읽으면서 그 자리에 우뚝 선 자기 자신을 자주 상상하십시오. 진실로 상상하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자락 공부, 공부를 즐겨라입니다. Enjoy your study 라고 번역이 됐어요. 즐겁다고 생각하면 즐거워집니다. 이렇게 공부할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스러운가 하고 생각하십시오. 세상은 즐기는 자의 것입니다. 산천을 즐기고 사람을 즐기고 환경을 즐기고 자연을 즐기고 나이를 즐기고 시험을 즐기고 수행을 즐기고 공부를 즐겨야 합니다.
예, 공부는 즐기는 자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자신 능력, 자신감을 가져라 입니다. Have confidence. 자신감을 가져라. 내 안의 무한한 주인 관세음의 힘, 즉 불성, 부처님 성품, 내 안에 부처님의 성품의 힘이 있음을 믿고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절대 스스로의 한계를 지으면 안 됩니다. 하지 않을 뿐 할 수 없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 네 번째입니다. 지금 몰입, 순간 완전 연소하라입니다. Burn yourself at this moment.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공부의 능률은 집중력의 정도에 있습니다. 순간순간 정신 차려서 집중하십시오. 그 시간은 다시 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정진 최종, 집요하게 나아가라입니다. 예, stick to the last로 번역이 됐습니다. 지나가 버린 일로 인한 집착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예, 어떤 상황이든 흔들리지 말고 그저 꿋꿋하게 앞만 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끝이 좋아야 다 좋습니다. 예, 끝까지 밀어붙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입니다. 기력 집중, 에너지를 모아라입니다. Concentrate your energy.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정신이 산만해지기 쉬운 이성교제나 게임 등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것들은 내가 이 일을 성취한 뒤에 하겠노라 하고 자기 자신을 단속해야 합니다. 그래야 에너지가 공부 쪽으로 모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생활 단조, 단조롭게 생활하라입니다. Simplicity, simplicity, simplicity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공부와 관계되지 않는 TV 시청, 인터넷 서핑, 스마트폰 사용, 잡서 읽기를 자제하고 친구와의 만남도 되도록이면 줄여서 단조롭게 생활하십시오. 그 다음에 여덟 번째입니다. 반복학습. 아는 것도 반복하라입니다. Repetition is the secret, even though you already know. 기억은 누구든 오래가지 못합니다. 예, 그날 배운 것은 뒷날 다시 반복해서 외우고 일주일 후에 또 점검해서 외워야 합니다. 반복 학습이 실력과 성적을 키웁니다. 예, 자만하지 말고 미련한 듯이 반복 학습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아홉 번째입니다. 건강관리, 몸관리를 잘하라입니다. Take good care of your health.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예, 아프면 공부 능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예, 자기 몸은 자기가 알아서 할 일입니다. 예, 적당히 운동도 하고 수면은 주어진 시간 동안 깊이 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밥은 체력 유지에 필요한 만큼 꼭 먹어야 합니다. 특히 아침밥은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 10번째입니다. 명상관음, 관세음보살을 명상하라입니다. Meditate on 아발로키테슈바라. 예, 이 아발로키테슈바라 또는 아발로키테스바라, 관세음보살을 말합니다. 관세음보살을 늘 명상하라 이 말입니다. 예, 자기 전, 기상 후, 틈나는 시간에 관세음보살을 생각하십시오. 마인드 컨트롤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를 다스릴 줄 알아야 세상을 다스립니다. 관세음보살을 찾는 명상은 공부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예, 마지막 11번째입니다. 일일 각오 공부만이 살 길이다 라고 각오하라입니다. 공부만이 살 길이다 라고 각오하라. 예, 우리 박영희 교수께서는 번역하기로 swear to yourself Study is the only way to survive. 제가 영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서툴더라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제가 교수님 하는 대로 제가 읽어드린 겁니다. 경쟁자, 시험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예, 공부는 성공과 출세의 디딤돌이지 절대 걸림돌이 아닙니다. 선입견, 고정관념을 버리고 매일매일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마음으로 더 높은 곳에 도전하십시오. 예, 제가 11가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상상성공, 성취를 상상하라 했습니다. 추호의 의심도 없이 우리가 상상하거나 또는 기도하면 그 상상의 힘과 기도의 힘이 분명히 성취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락공부, 공부를 즐겨라 그랬습니다. 예, 내가 주인이 되어서 공부를 굴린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예, 내가 주인이 아니면 객이 되면 공부는 나의 집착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예, 세 번째는 자신 능력, 자신감을 가지라 했습니다. 예, 나는 할 수 있다. 난 자신 있다. 잠재된 나는 훨씬 더 크고 멋있는데 단지 내가 아직 드러내지 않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지금 몰입, 순간 완전 연소하라 했습니다. 예, 정신 바짝 차려서 자신과 공부를 하나로 묶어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정진 최종, 집요하게 나아가라 했습니다. 예, 유종의 미가 있어야지 중간에 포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중간에 포기하는 것은 자살과 다름없습니다. 아주 깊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집요하게 나가야 합니다. 끝까지 엉겨붙어라 이 말입니다. 끝까지 강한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나아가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기력 집중, 에너지를 모아라 했습니다. 돋보기로 초점을 잘 맞추어서 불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초점을 잘 맞춰야 합니다. 이것저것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오로지 하나로 에너지를 모아야 합니다. 공부인은 오로지 공부가 자기 모든 인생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생활단조, 단조롭게 생활하라 라고 했습니다. 예, 사람관계 그리고 공간 자체를 단순하게 만들어 가야 됩니다. 인연 너무 복잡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공간이 너무 산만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반복학습, 아는 것도 반복하라 했습니다. 자기 것이 되려면 수백 번을 반복해야 합니다. 입에 익고 몸에 익고 생각에 익어져야 합니다. 예, 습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 반복하는 것은 공부를 잘하는 특별한 비결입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건강관리, 몸관리를 잘하라 했습니다. 예, 이 몸은 절로 말하면 법당입니다. 법당이 튼튼해야 됩니다. 법당이 비세면 그 안에 계신 부처님이 온전치 못합니다. 몸관리 잘해야 합니다. 신심이, 몸과 마음이 본래 한바탕이요 한 뿌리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공부도 잘 됩니다. 그 다음 열 번째는 명상관음, 관세음보살을 명상하라 했습니다. 관세음보살을 명상하면 불안감도 사라지고 불평불만도 사라집니다. 또 산만한 마음도 사라집니다. 스트레스, 우울증 다 사라집니다. 예지능력, 또 잠재능력 이런 것이 오히려 개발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예, 틈틈이 공부 중에라도 꼭 관세음보살님을 찾고 외우시길 바랍니다. 예, 아침 일찍이 또는 저녁에 자기 전에 관세음보살님을 하다 안 되면 10번이라도 외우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11번째입니다. 일일 각오 공부만이 살 길이다 라고 각오하라고 했습니다. 예, 우리 인류 역사가 쭉 이렇게 유지되어 오면서 보면 거의 대부분의 역사가 문, 글의 힘이 무력의 힘을 늘 이겨왔습니다. 그만큼 이 글이 공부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예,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 그러면서도 어려운 점이 공부입니다. 예, 세속의 공부도 그렇고, 예, 절집안의 마음 공부도 이 공부만이 살 길입니다. 공부하지 않는 학생은 이미 학생이 아닙니다. 예, 우리 학생 여러분, 그리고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공부를 잘하는 비결, 이것을 여러 번 들으시면서 꼭 자기 살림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예, 특별히 이스 중학교, 이스 고등학교를 운영하면서 만든 그런 내용이라 하지만은 이것이 우리 불자들의 마음 공부에 엄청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배우는 학생들에게만 국한되는 내용이 아니고 마음 공부하는 모든 불자들에게 꼭 소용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공부 잘하는 우리 학생들, 또 공부 잘하는 우리 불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